여기 봐. 두 개가 나왔어요. 이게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 지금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우선 자, 이렇게 봐봐요. 우선 우선 뭐가 나왔냐면 우선 화법은 여기다 좀 바꾸자. 화법. 여기다. 여기에 화법이 화법이 나와 주셨어. 벽처럼 보이네. 화법. 어, 근데 여기 나와 있는 화법은 뭘까요? 직접 화법이겠죠? 직접 화법, 간접 화법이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said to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 얘가 주어예요. 얘가 얘가 주어고, 잘 들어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이건 이제 전달 동사라고 얘기하는 거다. 전달 동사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컴마 치고 나오는 부분을 피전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피전달문 속에 있는 동사는 뭐라고 얘기하겠니? 피전달문 속에 나와 있는 동사는 뭐라고 얘기하겠니? 그렇지. 얘 피전달 동사가 되겠지. 알겠니? 자, 우리 주의할 게 몇 개 있죠? 이게 직접화법이라고 해요. 이렇게 전달동사 나오고 전달문 나오고 여기는 전달문이에요. 여기는 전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큰 따옴표 들어가는 부분을 피전달문이라고 한다. 우리 나눠서 볼 필요가 있어요. 직접화법에서 전달동사는요. 전달동사는 잘 보시면 알겠지만 said to는 뭘로 바뀌냐면 said to는 뭘로 바뀌냐면 간접화법으로 바꿔줄 때, 얘들아 여기 봐봐. 이쪽에 간접화법이라고 써볼게. 어, 간접화법으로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바꿔줄 때, 자, one만 쓸게요. 주어 one 쭉 나온 다음에 여기가 뭘로 바뀌냐면 told로 바뀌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목적어로 him이 나와 있죠? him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됐니? 그지? 그리고 요걸 잘 봐야 돼요. 여기. 여기도 이제 told가 나오는 여기 평서문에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거 평서문이기 때문에 이제 의문문도 있고 명령문도 있는데 여기가 피전달문이 평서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서문이기 때문에 told를 써준 거고 또 평서문이기 때문에 that이 써준 거야. 그럼 결국은 평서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야 된다 하는 게 두 개가 있었어. say to나 said to나 또는 told to는 여기에 tell, tells 또는 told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that 넣어주고 이거 대신에 여기 큰 따옴표 대신에 that이 나온 거예요. 이때 주의할 게 인칭 변화야, 얘들아. 이 인칭 변화인데 여기 지금 일 인칭이 나와 있죠. 자, 봐봐. 일 인칭은 뭐하고 일치시킨다? 전달문의 주어와 일치시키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전달문의 주어. 자, 아까 전달문 저기 있네. one이네. 전달문 주어와 일치시킨다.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라고 말했잖아요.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나한테 그에게, 여기 외국인이죠? 외국인에게 말했다. 물론 제가 그러면 내 친구들 중에 한 명이 누구예요? 수지죠? 수지는 뭐니? 어? 어. 수지야? 아, 수지가 주인공이네. 이렇게 나왔으니까 결국 이렇게 돼서 이게 주, 이게 주어가 되겠죠, 이게.
여기가 주어네. 여기가 아니라 수지가 주어예요. 그럼 she잖아요. she. 자, 그래서 she 쓰는 거예요. 이렇게. she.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전달문이 과거이면 전달동사가 전달문의 동사인 전달동사가 과거이면 요거는 한 단계씩 올립니다. 여기 지금 will이 나왔으니까 will의 과거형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현재가 나오면 현재 과거형. will도 결국 will의 과거형은 would죠? 그래서 she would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여기가 핵심이야. 그리고 나머지 똑같아요. take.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인칭 변화 시켜드릴게요. 유어, your가 나왔어요. your는 뭐예요? 이인칭이잖아요. 이인칭은 목적어와 일치시킵니다. 다시 한번. 자, 봐, 이게. 전달문의 목적어와 일치시킨다. 얘들아, 전달문의 목적어 찾아봐. 여기 있네. him 있네. him. Him. 그러니까 여기 뭐 써주면 돼? take, 그치. his. 저거 소유격이잖아요. 그러니까 his picture 이렇게 써주면 끝납니다. 되니? 요게 간접화법이에요. 자, 핵심은 요거. 왜 이게 his가 나오고 she가 나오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기 일인칭이야. 일인칭은 전달문의 주어인 수지가 일치시켜서 she가 나온 거고 your. Your는 이인칭이죠. 이인칭이니까 바로 목적어인 요 him과 일치시켜야 되니까 his가 된 거예요. 알겠니? 어? 요것만 알면 끝. 그 다음에 시제는 이렇게 will의 과거형 would 써. 요게 화법. 자, 또 하나 들어갑니다. 이제. 요번에는 화법이 아니라 I wish 가정법이거든요. 여기 보세요. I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wish 이렇게 나옵니다. wish 가정법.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I wish 가정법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나오고 주어 나오고 뭐가 나올 수 있는지만 내가 볼게. 자, 이를테면 비동사 나올 수, were 나올 수도 있고요. 일반 동사의 과거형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나올 수 있냐면 우슈쿠마 플러스 우슈쿠마 플러스 원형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정법에서 이런 형태가 뭘까요? 이런 형태를 우리는 뭐라고 그러니? 여기가 지금 동사 부분인데 이런 형태가 뭐니? 가정법 과거야. 가정법 과거로 나올 수 있는, 그죠? 맞잖아. if가 있고 조건주에서 were나 아니면 과, 아, 일반 동사의 과거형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주절은 우슈쿠마 플러스 원형 나오잖아. 우슈쿠마 플러스 원형. 이게 어, 온통 가정법 과거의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도 뭐 나왔니? 어, could 나왔잖아. Could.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왔잖아. 그럼 가정법 과거야. 자, 이랬을 때 이거 잘 봐. 이랬을 때 잘 봐야 돼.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직설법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I'm sorry. I'm sorry. 아, 신기하죠? 왜 그러냐면 I wish가 분명히 현재인데 여기도 현재예요. 변함이 없어요. 시제 변화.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가정법이 아니라 뒤에 나온 게 가정법이에요. 뒤에 나온 게 가정법이에요. 그거를 직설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I'm sorry. 그 다음에 이제 주어 써주고요. 주어 써주고. 자, 뭘 바꿔주냐면 가정법 과거는 요거하고 일치시킵니다. 시제를.
시제를. 시제. 현재죠? 그럼 여기 동사 뭘 써준다고요? 현재형을 써줘요. 동사 뭐라고 써? 현재형. 근데 현재형인데 가정법이니까 뭐가 나와야 돼? 앞이 부정이면 여기는 긍정. 알겠어? 어? 앞이 긍정이었으면 얘는 부정이 온단 말이야. 앞이 부정이었으면 얘는 뭐가? 긍정으로 온단 말이야. 요거는. 이해가니? 어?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럼 바꿔줄게요. 바로. 바로 바꿔줄게요. I wish I could. 요거를 요쪽에다가 바로 넘깁니다. 이렇게 직설법으로 I'm sorry. 여기까지 됐죠? 자, 시제 변화가 없어요. 만약 wished였다면 여기는 I was sorry가 돼요. 그 다음에 됐죠? I was죠? 자, 그런데 가정법 과거라는 거 알 수 있죠? 여기 여기 가정법 과거잖아. could 플러스 원형 나왔으니까 요 세 개 중에 하나 나왔잖아. 가정법 과거니까 뭘로 써야 돼? 여기와 시제 일치시켜야 돼. 여기와 시제 일치시켜야 돼. 그러니까 현재로 나와야 돼. 현재로 나오는데 여기 긍정이니까 부정을 써야 돼. 그래서 cannot 뭐가 되는 거야? speak가 되는 거야. speak English 이렇게 되는 거야. English. 어? 와우. 그 다음에 like 수지 끝. 자, 이게 직설법이에요. 연결됐니? 조심해야 될 게 몇 개 있어? 그렇지. 요거는 시제 안 바뀐다. 요거는 시제 안 바뀐다. 요거는 시제 그대로. 어, 시제 안 바뀐다. 어디만 바뀐다? I wish 다음에 나왔던 부분만 시제가 바뀐다. 어떻게 바뀐다? 잘 봐야 돼. 이렇게 가정법 과거 형태로 나왔던 것들은 전부 다 직설법 바꿔줄 때 바로 뭐야? 앞에 주절 동사의 시제와 일치시킨다. 요것만. 그리고 하나는 뭐? 여기가 긍정이면 여기는 부정. 여기가 부정이면 여기는 긍정. 그래서 여기가 긍정이니까 여기는 부정이 나온 거예요. 이해가요? 어? 됐니? 이렇게? 아, 그래서 수지 그 아주 멋진 영어 능력이에요. 왜? 나의 모든 친구들이 감탄했다. 수지의 훌륭한 영어 능력에 감탄했고 나도 또한 깜짝 놀랐다는 얘기야. 뭐에? 그녀의 훌륭한 영어에 놀랐어요. 알겠니? 아, 그래서 어, I wish 어떻게 시켜야 돼요? 뭐하면 좋으련만. 내가 뭐 할 수 있으면, 영어를 할 수 있으면, 잘할 수 있으면, 수지처럼 이런 얘기야. 이걸 다시 바꾸면 어떻게 돼? 나는 유감이야. 내가 수지처럼 영어를 잘할 수 없어서. 이게 팩트야. 알겠지? 어. 그래서 I wish 가정법을 이렇게 활용해주면 됩니다.